그러니까 절대가 자기 자신을 드러낼 때에는 이렇게 전체를 통째로 드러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우주현상계의 이 전체의 모습이 고스란히 통째로 그냥 절대의 모습이라고. 그 중에 어떤 하나를 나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착각이라는 거죠. 그 무수히 많은 이 현상적 존재들, 이것들은 전부 연기적으로만 생멸을 거듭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연기라고 하는 건 뭐예요? 다른 것으로부터 이어서 나왔다는 거. 또 대상과 함께 모든 것이 이렇게 쌍방간에 함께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거거든요. 근데 그게 어떻게 주체예요? 주체가 될 수가 없죠. 주체는 오직 절대만이 주체인 거야. 그 절대의 현현, 드러난 이 모든 것들은 주체인 절대의 존재 방식인 연기 법칙에 의해서 발생되는 하나의 현상이다. 현상. 어떤 현상? 연기적 현상. 그런데 그 연기적 현상체 하나를 그걸 주체로서의 나라고 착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, 지금 사람들이. 거기에서 모든 비극이 시작되는 거예요. 이것만 나라는 착각이 모든 사람들의 고통의 씨앗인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진리 공부 체계적으로 잘 하고 그것을 이제 위빠사나 명상을 통해서 자기 내면에서 하나씩 하나씩 체험을 해 나가면 지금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이러한 그 근원적인 참나인 절대에 대한 깨달음이 이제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.